어쩌다마주친사연.
엄마, 집에 갔어? 그렇게 됐다. 급한 일 생겼어? 왜 말도 없이 갔어? 아, 그렇게 됐다니까. 더 이상 묻지 마. 형준이 픽업 간 사이에 안서방이랑 무슨 일 있었어? 안서방한테 물어봐라. 형준이 아빠한테? 모른다고 하던데. 몰라? 어이구, 복장 터져. 도대체 무슨 일 있었어? 형준이한테는 먼저 가서 미안하다고 전해줘. 나중에 할머니 집에 오면 맛있는 거 사준다고 말해주고. 엄마, 진짜 1억이야? 말을 해야 알지. 그럼 내가 답답하잖아. 너 나 왜 불렀냐? 형준이가 피자 먹고 싶다고 해서 오늘 피자 사주려고 했거든. 근데 엄마도 피자 좋아하잖아. 할머니도 보고 싶다 해서 불렀지. 근데 왜? 안서방 평소에도 먹을 때 그래? 아, 결혼 전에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. 혹시 피자 때문에 그랬어? 꼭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, 아, 여튼 좀 그랬어. 지금 남은 피자 보고 있는데 피자 가장자리 테두리만 남기고 새우 토핑은 하나도 없던데. 이거 안서방이야? <clears throat> 아, 그럴 줄 알았어. 내가 웬만해서는 먹을 거 가지고 안 그러는데 안서방 하는 꼴이 하도 얄미워서 그렇다. 행여나 너도 제대로 못 먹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화가 나더라고. 아, 미안해 엄마. 형준이 아빠가 엄마한테까지 그럴 줄은 몰랐어. 그럼 평소에도 늘 저렇게 식탐을 낸다는 거야? 형준이 것도 안 주고? 일단 자기 입이 먼저야. 그래서 자기 아들이랑 먹을 것 때문에 싸워. 아이고야, 문제네. 형준이는 먹을 게 없다고 난리 났겠네. 어쨌든 오늘은 미안했어. 다음에 내가 엄마 집으로 갈게. 알았다.
바쁘니?
괜찮아요. 말씀하세요.
내가 오늘 TV에서 비만 관련 방송을 봤거든. 근데 형준이 애비 생각나서 연락했다.
아, 네.
넌 걱정도 안 되냐? 네 서방이 저 지경이 됐는데도 성인병으로 일찍 죽으라고 냅두는 거니?
어머님, 그거는 아니죠.
그런 애가 형준이 애비가 저렇게 디룩디룩 살찌게 만들어? 옆에서 안 말렸어?
해봤죠.
결혼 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딱 봐도 100kg는 넘을 것 같더라. 못 먹게 만들어.
그렇게 하죠.
하기는 개뿔. 건성으로 하니까 그렇지. 강력하게 해야지. 아이 그러다 우리 아들 잘못되기라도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.
제가 알아서 할게요.
알아서 하긴. 근데 스트레스는 주지 마라.
네? 어떻게 스트레스를 안 줘요?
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잖니. 그러다 성인병보다 다른 병 때문에 큰일 나면 어쩌려고.
아니, 못 먹게 만들면 당연히 스트레스 받겠죠. 먹던 습관이 있는데.
여튼 스트레스는 주지 말되 살 좀 빼게 해. 너랑 같이 운동을 하든지.
아니, 도대체 어떡하라고? 통수를 때려서 말할 수도 없고. 아, 오늘 왜 이러냐? 으아, 짜증나.
난데 오늘 집에 오면 거실 책들 정리해야 한다.
정리?
그래, 그래야 형준이 새로 산 책 오면 거기다 넣을 거 아니야.
아우, 움직이기 힘든데. 여보, 혼자 하면 안 돼?
안 돼. 나도 일 끝나고 가서 하는 거라 힘들어. 그러니까 같이 해서 빨리 끝내고 쉬자고. 알았어?
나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파. 그냥 자기가 해.
진짜 1억이야?
내가 뭘?
과체 중이니까 여기저기 아프지.
뭐라고?
말 나온 김에 얘기 좀 하자.
무슨 얘기?
못 먹다 죽은 귀신 붙었어? 아니 왜 그렇게 먹을 거야 환장해?
말이 좀 심하다.
내가 오죽하면 그러겠어. 며칠 전에 엄마 오셨을 때 피자 먹었던 날 기억나? 엄마 집에 갑자기 가신 날 말이야.
어, 기억나. 근데 왜 빨리 가셨대?
왜긴 왜야? 당신 때문이지.
나? 내가 뭘 어쨌는데?
형준이랑 엄마랑 나랑 자기 이렇게 4명이서 먹을 피자였는데 어째 자기가 좋아하는 새우 토핑만 골라 먹냐? 슈림프 피자가 콤비네이션 피자가 됐어. 그리고 피자 딱딱한 부분만 남기고 치즈가 있는 조각은 홀랑 다 먹고.
치사하게 먹는 것 가지고 그래?
배려가 없잖아. 어떻게 다 골라 먹고 딱딱한 피자 테두리만 남기냐고.
그래서 장모님 일찍 가신 거야? <laughs> 아, 웃기다. <laughs> 그럼 안 웃겨?
웃음이 나와?
맛있는 피자 안 주고 나 혼자 다 먹었다고 삐지고 그러시냐? 장모님 의외로 귀여운 면이 있으시네.
내가 말하는 포인트를 모르겠어?
무슨 포인트?
자기가 맛있는 거 혼자 다 먹고 같이 먹는 사람한테 배려가 없는 거잖아. 더군다나 장모님인데 좀 챙겨드려야지. 결혼 전에는 안 이랬으면서 어떻게 가면 갈수록 더 심해져?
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. 그럼 피자 두 판 시키면 되잖아.
그럼 자기가 그 피자도 그렇게 먹겠지.
아니야, 안 그래. 안 그런다고.
자기 집에서 어떤 줄 알아?
오늘 아예 날 잡았구나.
그래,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삼겹살 1kg 혼자 구워 먹고 느끼하니까 입가심으로 라면까지 또 끓여 먹고 자잖아. 근데 잤다가 일어나서 아침을 또 먹고 출근해?
고기는 먹고 싶은데 밤늦게 먹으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새벽에 먹은 거고 밤에 먹으면 삼겹살의 지방이 다 살로 간다고.
자기는 먹고 자잖아. 그럼 똑같은 거 아니야? 게다가 라면까지 먹고 자는데?
새벽에 먹었잖아. 그럼 다르지.
아, 이건 또 무슨 논리래? 나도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자기랑 밥 먹으면 아주 짜증나 죽겠어. 겸상하기 싫어진다고.
뭐?
당신이 진짜 모르는 것 같아. 김치찌개에 있는 돼지고기는 자기가 다 먹고 나랑 형준이는 국물만 먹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.
김치찌개는 국물이 메인이야. 난 국물 우러나고 남은 거 먹는 거고 자기랑 형준이 맛있게 먹으라고. 에이, 그런 깊은 뜻을 몰라주고 정말 섭섭하다.
뭐라고? 그게 배려한 거라고? 나 참 기가 막혀. 연어 포케 샐러드 샀을 때 연어만 먹은 건?
야채가 몸에 좋으니까 야채 먹으라고 남긴 거지.
그렇게 좋으면 자기가 다 먹어.
에이, 좋은 건 나눠 먹어야지.
나눠 먹어? 그게 나눠 먹는 거냐? 혼자서 다 처먹는 거지. 아주 가면 갈수록 더해. 그렇게 혼자 맛있는 거 먹으니까 살쪄서 몸이 무거워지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.
어이,
그리고 또 어땠어?
자기가 일찍 와서 밥을 다 먹는 바람에 형준이 픽업하고 와서 밥 먹으려고 보면 밥솥에 밥도 없었잖아.
밥은 또 하면 되잖아. 뭐가 힘들다고.
그래, 또 하면 돼. 근데 그러는 바람에 형준이 저녁 늦게 먹게 되고 늦게 자고 일상이 뒤죽박죽이야. 자긴 먹고 나면 치우지도 않고 자잖아. 나 혼자 다 정리하고 자면 너무 힘들다고. 진짜 지긋지긋해.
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그래.
결혼 전에는 안 그랬는데 왜 그래?
아, 나 결혼 전에도 이랬어. 자기랑 결혼하려고 다이어트 한 거지. 이젠 결혼했는데 잘 보일 필요가 있나? 그냥 편하게 사는 거지.
아, 진심 빡치네.
난 당신이 왜 이렇게 화를 내는지 모르겠어. 이게 화낼 일이야?
화낼 일 맞아. 정남이가 뚝뚝 떨어진다고.
어휴, 어이가 없네. 먹는 것 가지고 그러냐? 자기 진짜 속 좁다.
내가 속이 좁아? 자기 말 다 했어?
나도 한마디 하자. 내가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닌데 뭘 먹는 거 가지고 그래. 내가 먹는 게 그렇게 아까워? 아까워서 그래?
아, 답답해. 당신은 귀에도 살이 쪄서 내 말이 안 들리는 거야? 아니면 뇌에도 지방층이 있어서 내 말을 이해 못하는 거야? 이유가 뭐야?
야, 말이 심하잖아. 귀에 살이 쪄? 뇌 지방층? 말 곧다이로 할래? 너 뭐 완벽한 줄 알아? 먹을 것 때문에 남편 구박하는 악독하고 치사한 여자야.
뭐라고? 아이씨, 전에 어머님이 자기 자꾸 살찌게 만든다고 나한테 뭐라 하셨는데 이건 처음부터 어머님이 잘못 키운 탓이네. 반품해야겠어.
뭐? 반품? 그래, 너 한번 해보자는 거지? 내가 물건이냐? 반품하게?
어머님한테 하라고 하면 되겠지. 어떻게든.
어디 간 거야? 형준이도 안 보이는데.
형준이 친구 집에 놀러 갔어.
그럼 자기는?
난 출장 왔지.
토요일인데?
그렇게 됐어. 한 일주일은 걸릴 거야. 그런 줄 알아?
뭐? 아, 그럼 형준이는 어떡하고? 아, 나 혼자 어떻게 케어해?
아빠니까 해야지.
아, 나 움직이기도 힘든데 어떻게 케어하냐고.
정 힘들면 어머니한테 SOS 해.
아이씨, 일단 알았어.
예, 형주내미야. 바쁘냐?
회의하다가 잠깐 쉬는 중이라 길게는 못해요.
너 빨리 와라.
저 지금 못 가요. 출장 중이라 4일은 더 있다 가야 해요.
뭐라고? 아이고,
왜요, 어머니?
못하겠다.
뭘요, 어머니?
도저히 감당이 안 돼.
어머니 아들이잖아요. 뭐가 어려우신데요?
내 아들이지만 저런, 어휴, 음식이란 음식은 지가 혼자 다 처먹고 형준이는 못 먹었다고 울고 내가 아주 피곤해.
그랬어요?
내가 허리가 아파서 뭐 좀 들라고 시켰더니 하지도 않고 자빠져 잠이나 처자고 새벽부터 고기 냄새 집안에 풍기고 아주 뱃속이 잔반통인지 넣는 족족 없어지더라.
아직 3일밖에 안 됐는데 뭘 그렇게 약한 말씀을 하세요. 저한테 관리 좀 시키라고 하셨잖아요. 전 못하니까 집에 있는 동안 어머님이 해주세요. 아셨죠?
아니, 쟤는 안 듣는다고.
맞아요. 귓구멍에도 살이 쪘는지 <laughs> 잘 안 듣더라고요. 그래도 어머니 스트레스 주시지 말고 관리 잘 시켜주세요.
뭐? 그게?
어머님이 하신 말씀인데 기억 안 나세요?
아, 그래. 근데 내가 좀 힘든데 네 친정엄마랑 나눠서 하면 안 될까?
아, 친정엄마도 여행 중이라 집에 안 계세요.
뭐? 아이고, 아이고 두야.
일 끝나고 갈게요. 갈 때 메로나 사갈게요. <laughs>
형준 애미야, 애미야, 야, 야! 아이고, 진짜 귓구멍에도 살찌나? 네이버 검색해봐야겠다.